듣기만 하여도 통찰력이 키워지는 통키뉴스와 희망을 주는 사람들 희사모 뉴스는 라니맘닷컴의 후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삼월 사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경제 재개방 속에 인플레이션 압력 협상 가능성을 언급하자 오늘 주식시장이 급락을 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경제 재개방 속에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형성될 수 있다고 발언하며 국채 금리가 급등하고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 장 마치기 약 사십 분 전인데요. 어느 정도 장이 조금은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었지만 불과 한 시간 전만 하더라도 테슬라 주가가 육백 불을 찍었고요. 팔란티어 주가가 이십삼 불이 무너질 뻔했던, 정말 이보다 더 바닥이 있을까 싶을 정도의 정말 정말 말이 안 나오는 상황이 연출됐었습니다. 지금은 가까스로 반등에 성공해서 테슬라 육백십칠 불을 찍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팔란티어 좀 정신이 없네요. 이십사 불 이십 전을 찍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은 오늘 월스트리트저널 컨퍼런스에 참석해 우리는 경제가 재개방되고 바라건대 경기도 개선될 것을 기대한다며 이것은 일부 물가 상승 압력을 형성할 수 있다고 밝혔다. 이날 파월 의장의 발언에 시장은 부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국제 벤치마크 십 년 만기 미국의 국채 금리는, 국채 금리는 장중 일 점 오 퍼센트를 뚫고 올라섰으며 상승하던 미국 증시의 삼 대 지수도 일제히 하락으로 반전했습니다. 다만 파월 의장은 이날 현재 완화적인 통화정책이 적절하다고 평가하고 통화정책에 관해 인내심을 강조했고요. 파월 의장은 코로나 백신 접종 확대와 재정 부양책을 언급하며 우리가 추가 진전을 곧 이룰 것으로 생각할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일어난다고 해도 상당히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면서 고용시장이 완전 고용에 대한 우리의 평가와 일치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파월 의장은 단순히 낮은 실업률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임금과 일자리 증가가 소수자 등까지 확산하는 것을 연준이 바라고 있다고 말했고요. 나는 이것과 관련해 분명히 하고 싶다면서 나는 우리가 인내심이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국채금리 급등 등 일부 금융시장의 긴축 조짐과 관련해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자, 파월 의장은 국채금리 시장이 주목할 만하고 자신의 관심을 끌었다면서도 그것이 무질서한 움직임은 아니었으며 연준이 개입할 만큼 장기금리를 상승시키지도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파월 의장은 우리의 현재 정책 기조는 적절하다고 재차 강조를 했고요. 또한 특정 금리나 가격을 고립시키는 것은 적절치 않다면서 우리는 전반적인 금융시장 여건을 모니터링하며 우리는 아직 우리의 목표에서 멀었다고 생각하고 금융 여건이 음, 이러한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서 질서 없는 여건이 형성되거나 금융 여건이 계속되면 긴축된다면 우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어, 의장의 발표 이후에 주식시장이 급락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오전도 썩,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다시 반등을 하며 올라서고 있던 차에 시장의 반응은 그렇습니다. 지난번 이제 파월 의장의 이야기를 좀 불신하는 눈치였잖아요. 근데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시장의 이야기는 그럴 줄 알았다. 지난주에 우리에게 말로써 위로해 준 거였지, 이게 속내였지, 이게 진짜였지 라고 하는, 어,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 바라보고 있던 시장에 그게 확신으로, 어, 심어주는 어떤 뉘앙스를 주면서 오늘 시장이 급락을 했는데, 아, 조금 안타깝네요. 굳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어야 됐을까. 더불어서 아무리 연준 의장이지만 연준 의장의 한마디에 시장이 이렇게 정말 풍지박살 나는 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현재 미국 주식시장의 펀더멘탈이 얼마나 약하다고 하는 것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됩니다. 오페크 석유 수출국 기구와 러시아 비오페크 주요 산유국들의 협력대인 오페크 플러스가 석유 시장을 둘러싼 불확실성을 고려해 다음 달 소폭의 증산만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자, 사우디아라비아는 자발적 감산을 사월에도 유지하기로 했는데요. 자, 오늘 사월 블룸버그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사일이죠. 오늘 이날 화상으로 진행된 오페크 플러스 석유 장관 회의는 러시아와 어, 카자흐스탄에만 사월에 적정 수준의 증산을 허용하고 나머지 회원국들은 증산하지 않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오페크 플러스 장관 회의는 성명을 통해 삼월의 생산 수준을 사월에도 이어가기로 합의했다면서 다만 계절적인 소비 패턴을 고려해 러시아와 카자흐스탄만은 예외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와 카자흐스탄에는 사월에 각각 하루 십삼만 배럴과 이만 배럴이 허용됐다고 로이터 통신이 소식통을 인용해 전했고요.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는 하루 백만 배럴 규모의 자발적 감산을 사월까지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압둘 아즈비 빈 살만 사우디 에너지 장관은 자발적인 감산 중단을 서두르지 않을 것이며 감산을 한 달 이상 끌고 갈 것이라고 계획을 밝혔는데요. 오페크 플러스는 사월 일일에 다시 장관회의를 열어 이후 증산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급락하는 주식시장에서도 유일하게 가고 있었던 종목이 정유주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뉴욕이 코로나로 중단된 공연을 일부 허용키로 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어제 뉴욕주가 다음 달 사월 이일부터 각종 공연과 이벤트를 정원의 삼십삼 퍼센트 이내에서 허용한다는 방침을 밝혔다고 보도를 했고요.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은 실내의 경우 백 명, 야외는 이백 명으로 제한했습니다. 아시안을 대상으로 한 증오범죄가 범-, 급증하면서 엘에이 시의원들이 패키지 법안의 결의안까지 공동 발의했고요. 시 검찰도 아시안 혐오 범죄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강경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코로나 백신의 사십 퍼센트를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저소득층 지역에 배분하기로 했고요. 백신 접종률이 백인 사회보다 현저하게 낮은 흑인과 라티노 커뮤니티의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일억 구천만 달러의 미국 구조계획 법안이 이번 주말에 민주당만으로도 연방 상원 통과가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단 천사백 달러씩의 현금 지원은 개인 팔만 불, 부부 십육만 불로 상한선이 낮아지게 됩니다. 엘에이시 대형 마켓과 약국 직원들에게 코로나 위험 수당 명목으로 시간당 오 달러의 추가 임금을 지급하는 일명 히어로 페이 긴급 조례안이 어제 실시된 두 번째 투표에서 최종 통과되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마스크 착용 의무화 해제 등 사실상 모든 방역 규제를 철폐한 텍사스, 미시시피 주지사들을 큰 실수라, 큰 실수라며 비난하고 나섰고요. 앤서니 파우치 소장도 현명하지 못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특별히, 음, 텍사스와 미시시피에 사시는 미주노 가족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분명 잘못된 결정과 선택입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률 오십 퍼센트를 넘긴 이스라엘에서 최근 코로나 사망자 열 명 가운데 약 여덟 명이 백신 미접종자로 접종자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즉 또한 이 차 접종을 마친 사람 중 감염 예방 효과는 구십오 점 팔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쯤 되면 백신의 효과가 입증이 되고 있는 거죠. 사망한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가 미접종자였다는 것. 과거의 대통령 취임, 취임식 날인 삼월 사일 오늘 워싱턴 디씨에 민병대들이 습격한다는 첩보가 입수돼 초비상이 걸렸는데요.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지 사십 일 만에 또 한 번의 폭력 사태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취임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여당의 중수청 입법 추진에 반대하며 임기를 백사십이 일 앞두고 사의를 밝히며 중도 하차했습니다.
그러자 문재인 대통령은 윤 총장의 사의 표명 한 시간 만에 즉각 사의를 표명, 수용했고요. 국민의힘 서울시장 후보의 오세훈, 부산시장에는 박형준 후보가 각각 선출되었습니다. 서울시장 후보는 이제 안철수 후보와의 후보 단일화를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지금 결정이 된 거고요. 어, 남아있고요. 민주당은 어, 박영선 의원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후보로 말입니다. 연방 하원은 경찰이 용의자를 체포할 때 목을 조를 수 없도록 제한하고 경찰의 면책 특권을 제한하는 내용의 조지 플로이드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지난해 미국의 락다운 조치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사고사가 증가한 것으로 나왔네요. 차량의 운전거리는 전년보다 십삼 퍼센트가 감소한 약 이조 팔천억 마일이지만 교통사고 사망자는 팔 퍼센트가 증가한 사만 이천육십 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성추행 의혹에 휩싸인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일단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실제 고의적인 성추행은 하지 않았다며 수사에 협조하겠다면서도 사임 의사는 없다고 선을 분명히 그었습니다. 이틀 전 남가주 멕시코 국경 인근에서 열세 명의 사망자를 낸 에스유브이에 타고 있던 스물다섯 명이 모두 밀입국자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당시 에스유브이는 열아홉 명이 탑승한 또 다른 에스유브이와 함께 국경 담장에 구멍을 뚫고 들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얀마 소식입니다. 지난달 일 일 발생한 쿠데타의 이후 군경에 의해 최소 오십사 명이 숨지고 천칠백 명 이상이 구금됐다고 유엔 인권사무소가 변-, 확인했는데요. 그러나 실제로는 사망자가 더 많을 수 있다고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전기자동차에, 전기자동차에 자리를 내어주는 내연기관차, 내연기관 자동차 회사들의 소식인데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현대차 그룹은 이천사십 년까지 주요 라인업을 전자동화, 어, 전동화, 전기자동차로 실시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어, 메르, 메르세데스 벤츠, 메르세데스 벤츠는 이천삼십구 년까지 완전 전동화 계획, 그 다음에 폭스바겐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전기차 칠십오 종을 출시한다고 밝혔고요. 볼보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백 퍼센트를 생산하겠다고 밝혔고요. 재규어 랜드로버는 이천이십오 년 전기, 전차종을 전기차 생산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엠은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을 중단하고 전기차 생산으로 밝혔습니다. 지금 전기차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은 전기차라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모쪼록 이 어려운 때에 잘 버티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미주놀과 희사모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화이팅!
주무실 때 모두 재생은 미주놀 들어가셔서요. 미주놀 채널 들어가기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채널 목록 클릭하시고 화면이 바뀌면 통키뉴스, 종목 다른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통키뉴스 하셔서 영상 재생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자, 특별히 왼쪽에 반복 재생, 반복 재생 <laughs> 꼭 누르셔야 됩니다. 요걸 딱 누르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